안녕하세요. 저는 이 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 약속을 한 사람입니다. 결혼 준비를 하던 중 경제적인 것을 다 공개하게 되면서 서로 간의 의견 차이로 이 결혼을 파토내자고 했는데 제가 이기적이라고 해서요. 여러분 의견은 어떠신지 듣고 싶어 여쭤봐요. 저희는 서른 살 동갑이고 일단 남자친구와 저의 연봉은 사천오백 정도로 비슷하게 받고 있어요. 정년 없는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고 있습니다. 남자친구는 현재까지 칠천만 원 정도 저축한 상태이고 결혼 시에 남친 부모님께서 일억 정도 지원해 주신다고 하세요. 저는 저축한 돈이 없습니다. 제 명의로 된 집에 대출금을 갚고 있는 상태라서요. 회사 근처 경기도에 있는 서른두 평 아파트이고 시세로 칠억 조금 넘는 집입니다. 삼 년 전쯤에 부모님께서 출발 자금을 해주셔서 사게 된 집이고 대출이자 원금을 매달 제가 버는 돈에서 내고 있었고요. 대출은 이억 정도 남아있는 상태예요. 저축하는 대신 자가에 살면서 매달 월세 안 내도 되고 대출 갚는 게 저축하는 거랑 똑같다 생각하면서 살았고요. 주말에 남자친구 집에 가서 인사드리며 얘기 나누는데 남친 부모님께서 제가 납득할 수 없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 지금 대출금 갚고 있다고? 근데 집을 가지고 있는 건 별개고 어떻게 이 나이 먹도록 저축한 돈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니? 정말 깜짝 놀랐다. 하시며 기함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위에처럼 말씀드렸더니 그렇게 영끌로 집을 사니 이 모양 아니겠느냐고, 요즘 영끌에서 집 사는 걸로 문제가 얼마나 많은데 제가 그중 한 명이라고요. 결혼해서 살려면 어떻게 할지 걱정이라며 자기들이 남자친구한테 줄 결혼자금 일억을 집 대출 갚는 데 사용하고 공동명의로 바꾸고 신혼집으로 쓰라고 하시네요. 혼수도 자기들이 채워주겠다면서요. 그런데 전 전혀 그럴 생각이 없어서 가만히 듣고 있다가 식사 마치고 시간이 늦어서 가보겠다, 저녁 감사드린다 하고 바로 나왔고요. 남자친구는 한껏 신나서 우리 냉장고 비스포크를 해달라고 할까? 이러길래 네가 그 냉장고 놔둘 집이 어딨어? 하고 택시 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오는 길에 계속 전화오고 카톡 오는 거 다 씹다가 제가 다음날 만나자고 했어요. 그리고 말했죠. 난 어제 너희 부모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할 생각이 없어. 내가 지금 모은 돈이 없다고 해도 네 칠억 일천보다는 많이 들고 있는 건데 후려치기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 부모님께서 결혼자금으로 얼마 주시는지 내가 아직 말 안 하지 않았니? 솔직히 저녁 먹으면서 그런 말씀 듣는데 기분도 너무 나빴고 잘못 없는 우리 부모님 욕보이게 하는 것 같아 마음이 많이 안 좋았어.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우린 아닌 것 같다. 헤어지자 하고 말하고 바로 집으로 왔어요. 참고로 저희 부모님도 남자친구 쪽 맞춰서 일억 정도 지원 예정이셨으나 남자친구가 우리 집에 인사 갈 때 부모님께서 말씀하실 계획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제가 이기적이래요. 자기 부모님이 말을 그렇게 해서 그렇지 결혼하면 어차피 공동재산 되는 건데 왜 니 거 내 거 따지느냐고요. 눈물도 안 나고 그냥 멍해요. 저번 주까지 함께 미래를 꿈꾸며 행복했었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남남이 됐다는 게 믿기지 않은 것 같고 제 입으로 헤어지자고 했으니 슬퍼하는 게 웃기긴 한데 위로가 될진 모르겠지만 제가 이기적인 게 아니라고 잘 결정했다는 말이 듣고 싶어서요. 부모님은 제 선택을 존중한다며 아무 말씀 없으신데 너무 죄송하고 미안해요. 저 잘 결정한 거 맞겠죠? 후기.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마음이 많이 심란한 상태에서 쓴 글이었는데 수많은 댓글을 읽고 나니 오히려 정신이 또렷해지는 것 같아요. 남자친구는 전화와 카톡을 계속하다가 제가 연락이 없으니 어머니가 연락하셨어요. 모르는 번호라 받았는데 연신 내가 그 뜻으로 한 말은 아니었어. 네가 기분 나쁘게 들을 줄 몰랐다. 아들이 너무 힘들어한다. 기분 풀고 다시 만나주라 하시더라고요. 이미 저는 부모님께도 다 말씀드렸고 남자친구한테도 말했으니 이제 제가 결정할 것은 하나도 남지 않았다고 말씀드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돈 문제를 떠나 저와 제 부모님을 덜 떨어진 사람 취급하고 당신이 하시는 모든 말씀은 옳고 이미 답은 정해져 있다는 듯이 통보식으로 말씀하신 게 더 큰 문제였다고 생각해요. 남자친구에게 부모님에 대해 자세히 말하지 않아 모르고 있겠지만 감사하게도 부족함 없이 잘할 수 있게 해주셨고 집도 전부 해주신다는 걸 대출은 제가 벌어서 갚겠다고 고집부려 이렇게 된 거고요. 농담 반 진담 반 마르지 않는 샘물이라고 부모님께서 주신 카드가 있는데 큰 돈 들어가는 일 생기면 여기서 쓰고 항상 일정 금액만큼 채워놓으셔서 결혼하고 대출도 남자친구 도움 없이 다 갚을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부모님은 신혼집을 새로 해서 들어가고 현재 집은 월세 놓으라고 일억보다 더 지원해 주실 생각이셨는데 제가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서 남자친구와 액수를 맞춘 거였는데 그쪽에서 이렇게 생각하실지는 전혀 몰랐어서 결국 이렇게 일이 돼버렸네요. 남자친구와 그 부모님께선 지금까지 진심 어린 사과는 없으셨고 제가 속이 좁고 너무 따지는 유난 떠는 애라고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걸 아는 친한 친구들 몇몇을 제외하면 아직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았다는 거에 감사하고 있어요. 다들 진심 어린 조언 정말 감사드리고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꼭 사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댓글. 다 떠나서 버럭 귀염했다는 꼬락서니가 텄네요. 보나마나 지 귀 하나도 기죽을까봐 기선제압한 것 같은데 저런 집안과는 절대 엮이면 안 됩니다. 일억 주고 혼수 그까짓 것 일억 미만일 텐데 그걸로 칠억 시세 경기도 아파트 꿀꺽하려고 하더니. 그리고 남자도 야망이 크군요. 결혼하면 어차피 공동재산. 쓰니가 침착하고 야무지고 강단이 있으니 더 좋은 사람 만날 거예요. 상견례하고 결혼 준비 중에 본색을 드러낸 게 아니라 다행이네요. 그나마 이혼보다 파혼, 파혼보단 이별이 낫다 하죠. 잘 결정하셨어요. 부모님께 너무 죄송한 마음 갖지 마세요. 엄마 아빠는 옳은 결정 내린 쓰니가 대견하실 겁니다. 두 번째 사연. 형님네 아이들 너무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부모님과 함께 사는 평범한 주부입니다. 작년까지는 직장 생활을 하다가 올해 아이가 생기는 바람에 잠시 쉬고 있는 중이고요. 시부모님은 식당을 운영하셔서 두 분 다 거의 온종일 집을 비우시고 신랑도 일 끝나고 퇴근하면 거의 여덟, 아홉 시나 되어서 집에 들어와서 혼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솔직히 시부모님 때문에 힘든 적은 없어요. 다른 시집살이가 힘들어서 그렇지요. 저희 어머니와 아버님, 며느리가 임신했다고 힘들까봐 일도 잘 안 시키십니다. 아침에 부모님 가게 가실 때 일어나서 인사라도 하려고 하면 들어가서 더 잘하고 원래 애 가졌을 때는 잘 먹고 잘 봐야 하는 거라며 등 떠밀어 방으로 보내시고 조용히 나가시는 분들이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시누이네 아이들입니다. 신랑에게는 누나가 두 분 계시는데 공교롭게도 두 분 다 저희 집 근처에 사십니다. 그리고 두 분 다 맞벌이를 하시고요. 두 분 다 남매를 키우고 계십니다. 큰형님네는 딸 아들, 작은 형님네는 큰애가 아들, 둘째가 딸. 아직 다 초등학생들이라 학교 끝나고 학원이 일찍 끝나는 날에는 꼭 우리 집에 와서 놀며 숙제하며 밥까지 먹고 부모님을 기다립니다. 시부모님 가게가 집 근처라 자주 들여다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애들끼리 집에 있는 것보다는 우리 집에 있는 게 낫다 하여 두 분 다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제가 직장 생활할 땐 저도 별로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지나갔는데 임신하고 집에서 쉬다 보니 하루 중 최소 다섯, 여섯 시간은 아이들과 마주쳐야 하는데 초등학생이 한 명도 아니고 네 명이나 되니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게다가 임산부의 몸으로 초등학생 넷을 감당하기란 힘든 게 사실이에요. 작은 형님네는 일이 일찍 끝나기도 하시고 직장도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어 애들이 우리 집에 오는 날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야근을 하신다든지 회식이 있으시다든지 하는 특이사항이 있어야 애들이 우리 집에 와서 놀고 워낙 아이들을 엄하게 가르치신 덕분에 애들이 과자 한 봉지를 먹어도 싸우던 적도 없고 다 먹고 나면 빈 봉지를 꼭 쓰레기통에 갖다 버립니다. 숙제를 해도 거실 테이블 위에 놓고 얌전히 앉아서 다 한 뒤에나 티비 보며 놀지 왔다 갔다 하는 적도 없고요. 문제는 큰형님네 아이들.
남매라 자주 싸우는 거 이해합니다. 특히 작은 애가 이제 힘이 좀 생기니 제 누나를 이겨먹으려고 바락바락 대드는 통에 꼭 싸움이 납니다. 그럼 그거 뜯어말리고 달래는 것도 여간 진땀 나는 일이 아닙니다. 게다가 애들이 어찌나 천방지축인지 한 번 오면 저희 방, 안방 할 것 없이 온 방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특히 저희 방은 침대가 있는데 큰형님네 작은 애는 꼭 그 위에서 놀고 과자 먹고 거실에서 놀라고 데리고 나와도 어느샌가 보면 꼭 저희 방에 들어가서 놀고 있습니다. 오래된 집이라 방문 열쇠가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몰라서 방문을 걸어 잠가 놓을 수도 없고 어머님께서 일찍 들어오시는 날에는 저희 방엔 애들 얼씬도 못하게 하시니 그나마 나은데 평소엔 애들 제 말은 듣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애들 돌아가고 난 뒤에 침대를 보면 이불과 베개는 바닥에 나뒹굴고 있고 매트리스 위에는 과자 부스러기에 모래알갱이에 그 위에서 숙제까지 했는지 지우개 똥에 아주 난장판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너무 속상해서 신랑 들어온 뒤에 막 울었더니 신랑이 조카들에게 뭐라고 주의를 주는데 삼촌이 말하는데도 듣는 둥 마는 둥 텔레비전 보고 있더랍니다. 신랑 이야기를 들어보니 큰형님 지금까지 십 년 넘게 아이들 키우시면서 매 한 번 든 적 없으신 분이고 애들한테 큰 소리 한 번 안 내고 키우셨다더군요. 뭐 애들을 꼭 매를 들어 키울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잘못한 건 혼내고 야단치고 해서 바로잡아야 하는 게 부모 아닌가요? 근데 애들이 잘하든 잘못하든 야단 한 번 안 친다는 것은 도저히 제 상식으론 이해가 가질 않아서 신랑한테 싫은 소리 좀 했더니 신랑이 그래서 자기네 애들을 무섭게 키울 거랍니다. 애들이야 지네 외가 오는 거니까 못 오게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다고 저희가 당장 분가를 할 수 있는 처지도 아니고요. 아파트 하나 청약 넣은 게 있는데 그게 아직 완공이 안 된 거라서요. 그렇다고 전세라도 얻어서 나가자니 대출을 받아야 해서 그것도 좀 그렇고 임신은 해서 몸은 무겁고 심장은 예민하고 그동안 시부모님도 너무 잘해주시고 좋으신 분들이다. 나는 시집살이 같은 건 뭔지도 몰라 하면서 룰루랄라 했는데 전혀 엉뚱한 데서 시집살이를 하고 있으니 정말 미치고 팔짝들 노릇입니다. 신랑은 저보고 애들 말 안 들으면 혼내고 청소도 시키고 하라는데 자기 부모 말도 잘 안 듣는다는데 제 말을 듣겠냐고요. 하지만 이 사태를 꼭 헤쳐나가고 싶어요. 이러다 태교고 뭐고 애나 제대로 낳을 수 있을지도 의문이네요. 후기. 댓글 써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큰형님께 말씀드리라고 하셨던 분들 제가 안 해봤겠습니까? 그런데 형님 하는 말이 당신도 처음엔 혼내보려고 했는데 애가 울다가 빡빡 숨 넘어가더랍니다. 그러더니 자다가 먹은 거 다 토하고 난리를 쳤다더군요. 그 뒤로 애 잘못될까봐 무서워서 혼을 못 내시겠대요. 안 그래도 엊그제 새벽 사달이 났었습니다. 오밤중에 갑자기 배가 딱딱하게 뭉치고 너무 아파서 급히 응급실행을.
다행히 태동검사 결과가 나쁘지 않아 그냥 주사 맞고 집에 돌아왔는데 신랑은 출근도 못하고 계속 제 옆에서 보초를 서느라 고생 좀 했죠. 친정에 가서 지내려고 해도 친정에도 조카들 때문에 쉴 수 있는 환경이 아니거든요. 친정은 오빠가 부모님 모시고 사는데 그 집도 애가 둘이라 우리 집과 비슷합니다. 차라리 이번에 병원 갔을 때 한 일주일 입원하라고 해주시길 기대했건만 담당의사 선생님은 너무 해맑은 목소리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이러시고, 그래도 이번 사건으로 시부모님도 철렁하셨는지 어제는 오후 네 시부터 식당 좀 한가해지니까 어머님께서 집에 오셔서 애들 보고 간식 먹은 거 치우라고도 시키시고 큰형님 일 마치고 애를 데리러 오시니 너희 애들이 어지른 거니까 치우고 가라고 하시고는 저보고는 모른 척하고 방에 가서 쉬라며 등 떠미시더군요. 어제 저녁 먹고 설거지하면서 얼핏 들으니 어머님께서 큰형님 보고 일이 늦게 끝나고 애들 간수 잘 못할 것 같으면 애들 학원 하나 더 보내든지 해라. 작은 애는 남자애니 태권도나 검도 같은 걸 시켜보면 어떻겠느냐. 큰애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중학생 되니 공부 더 시켜야 하지 않겠느냐. 요즘은 학원 버스가 집집이 다 데려다 주니 걱정 안 하고 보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당장에 방문 열쇠 사서 교체하고 이제부터는 제 방은 접근 금지라 선언했습니다. 이래저래 변화가 생기니 형님이 좀 표정이 변하시긴 하던데 어쩔 수 없지요. 우리 아이부터 지켜야 하니까요. 그리고 작은 형님네 애들은 와도 일주일에 하루나 이틀 오는데 덕분에 그나마도 못 오게 되었고요. 형님이 애들 보고 숙모 아기 낳을 때까지는 할머니네 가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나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엊그제 작은 조카가 침대 가서 방방 뛰고 싶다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창문 열어달라고. 조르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방방 뛰면서 울었죠. 어른은 저뿐이고 도저히 감당이 안 돼서 아이를 훈육했어요. 큰 소리는 지르지 않았지만 안 된다 말하고 반응하지 않았죠. 설마 했었는데 정말 아이가 뒤로 넘어가면서 누워서 울면서 울음을 멈추지를 않더라고요. 속으로는 진짜 토하고 기절이라도 할까봐 겁이 났는데 여기 댓글에 팁이 생각나서 반응하지 않고 어떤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십오 분이 지나니까 애가 멈추더니 어색한 표정 한번 짓고 다른 거하고 놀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진짜 무반응이 먹히는구나 싶고 그 뒤로는 말썽 안 부리고 잘 있네요. 아, 저 시집 오기 전엔 난 나중에 애 낳으면 절대로 안 때리고 사랑으로 키워야지 했는데 큰형님네 아이들 보고 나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적당한 체벌과 엄한 훈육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자식이 귀하고 소중하면 온유 아끼며 키우는 게 사랑이 아니라 사람답게 클 수 있도록 가르치고 타이르고 혼도 내고 그래야 하겠다는 걸 정말 형님네 아이들을 보면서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 석 달 후면 우리 아가도 세상에 나오는데 잘 키워야겠어요. 형님네 애들 반대로 키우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조언 모두 감사했습니다.
댓글. 스님님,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보세요. 체벌 없이도 아이 훈육하는 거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도 해결이 되셨다니 다행이고, 하지만 과연 이 평화가 언제까지 지속할지. 다음번에 같은 일이 반복된다면 마음 단단히 잡수시고 더 독하게 나가세요. 형님과 얼굴을 붉히더라도 다시는 오지 못하게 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